요번 감귤 박람회 때 농가들이 아주 궁금해하는 게 뭐 어떤 비료를 녹일 수 있냐, 뭐 이 비료를 녹일 수 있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시연을 할 때 복합비료 21-17-17은 한 5분에서 7분 사이에 완전히 녹습니다 했더니 농가들이 계속 질의를 해가지고 제가 아예 그 농협에 가가지고 이제 농협에서 판매하는 비료를 한 포씩을 전부 다 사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비료가 녹는지 안 녹는지를 확실히 오늘 이번 영상에서 싹 담아가지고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비료를 녹여 보겠는데 보통 흔히 쓰는 복합비료는 7분에 20kg를 녹이는데 7분에서 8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각 비료마다 요 한 바가지를 떠가지고 저희가 3분 동안 녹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잔량이 얼마 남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복합비료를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자가 이렇네. 자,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았나 안 녹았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거의 다 녹네.
거의 다 녹았어.
자, 다음은 인산칼리입니다. 인산칼리 맞춤 1호. 복합비료와 비슷한 알갱이입니다. 알갱이가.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나 보자. 오, 이것도 다 녹네.
복합보다 더 효과가 좋다.
이게 더 잘 녹네, 이거는. 중간중간에. 다음은 입상 황산가리입니다. 이거 완전 돌이네, 돌.
이거 좀 세다.
센, 이거 돌인데, 이거.
이 자갈.
이거 녹을까?
자갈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3분.
오, 거의 다 녹았네.
오? 많이 녹긴 녹았네. 한 줌.
응.
3분 했을 때 한 줌.
입상 황산가리는 복합비료보다는 좀 덜 녹는데 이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녹는 데는 아주 잘 녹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슈퍼원입니다.
야, 소리부터가.
어우, 대부분이 이 복합비료 수준의 입자네. 자, 이거 한번 녹여보자. 자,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거의 다 녹았네 이것도. 다 녹겠다. 이게 더 잘 녹았는데?
한 3분 정도 했을 때 이 정도.
자, 다음은 유황가리 고토입니다.
좀 가루일 것 같아.
오, 이렇게 생겼구나. 오, 소금 같은데? 소금 비슷한 말이라서.
아, 얘는 좀 고르네. 소금 느낌이네.
소금 느낌이네 이거. 입자가 일반 알갱이 입자가 아니고.
소금 느낌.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오, 아, 얘는 잘 안 녹네.
아, 얘는 또, 물 먹어버리네. 보니까.
얘는 물을 먹네.
얘가 제일 안 녹네.
제일 잘 녹을 줄 알았는데.
아, 얘는 의외다. 이름 뭐라고?
유황가리고토.
유황가리고토.
유황가리고토는 잘 녹지를 않네요. 자, 다음은 유황N입니다. 아, 유황가리고토는 진짜 안 녹네요. 그 물이 그대로 있네요.
얘도 좀 두껍네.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됐잖아.
다른 거야?
네, 다 녹아서.
벌써?
네, 벌써 다 녹았네.
오, 뭐야? 오, 1분, 1분.
오, 예. 유황에는 순식간에 녹아버리네요.
오, 이 유황 N?
와, 유황 N 1분.
유황 N은 1분. 아우,
깜짝같이 사라졌습니다.
청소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청산이 그냥 갔습니다.
<laughs>
다음은 염화가리입니다. 이야, 얘는 설탕인데 안 녹을 것 같은데 얘는.
아, 얘도 물 머금을 수도 있겠다.
응. 얘는 설탕이라 가지고 얘 너무 입자가 너무 가는데.
야, 이거 물 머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
어우, 다 녹았네.
얘도 1분.
<laughs> 염화가리.
얘는 뭐라고? 염화가리.
염화가리는 1분도 안 돼가지고 아예 없어져 버리네요.
얘도 청소 안 해도 되겠다.
다시.
<laughs> 오케이.
자, 다음은 용성인비입니다.
자, 마지막 용성 인비. 얘도 복합 느낌 날 것 같은데?
근데 얘는 안 녹을 것 같은데.
아, 좀 아, 얘 돌인데?
아, 얘 너무 땅땅한데.
야. <laughs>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의외로 잘 녹는데.
네, 좀 남을 것 같아.
그게 많이 녹았네요. 많이 녹았네.
녹긴 녹았는데,
양이 좀 있네.
예, 양이 조금 있네.
됐어. 이거 많이 많이 남긴 했다.
예, 이거 뭐라고요?
용성인비.
용성인비. 와, 세네, 세.
세다. 자, 지금까지 비료를 다 녹여봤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완전히 녹일 수 있는 대부분의 비료가 완전히 녹일 수 있는 반면 그 입상 유황가리고토는 녹이기가 힘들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제품이 3100번이 있고 3200번이 있는데 3100번은 40메시로 통과하니까 이제 녹는 속도가, 이렇게 희석되는 속도가 좀 빠를 수 있지만 3200번은 그 안에 120, 150메시가 망이 하나가 더 있어 가지고 이 3100번보다는 시간이 더 걸릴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거는 농가 여러분들이 참고하셔 가지고 입맛에 맞게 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